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크입니다. 오늘은 크래쉬 B4. 제가 이거 언제 방송을 찍었는데 방송사고가 나가지고 영상을 다시 올리게 됐네요. 자, 그러면 그냥 바로 시작해요. 자, 오늘은 폴리곤 10개 2라운드. 2라운드는 좀 뭐지? 뭔가 2라운드 하니까 뭔가 경기가 생각나는데 소리 좀 줄일게요. 소리가 너무 크네요. 자, 제가 어제 5성을 뽑았어요. 어떻게 했냐면 여러분 보세요. 잠시만요. 여기에서 원래 이 메비우스 뽑기에서 처음에 250개 뽑기가 있었어요. 250개를 먼저 모으세요. 그 다음 이거 뽑으면 5성 유닛 한 개 무조건 확정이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걸 뽑아가지고 이 5성짜리 나온 거예요. 이게 스킬 기다리는 시간은 되게 긴데 스킬이 짱 좋아요. 그럼 일단은 해보죠. 아이씨, 배터리 별로 없네. 아무튼 제가 화내는 목소리가 좀 죄송합니다. 이상하게 요즘에 좀 그렇네요. 응? 이거 내가 갖고 있는 거 지나네. 아무튼 빨리 하죠. 응? 내가 친구가 이렇게 많았었나? 난 친구 아닌, 아, 얘 친구 아니지. 친구 아닌 놈 데리고 시작할게요. 원래 친구 있는 놈이랑 하면 링크가 올라가는데, 링크가 더 많이 주는데 링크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냥 전 이렇게 하고 싶네요. 뭔가. 와, 나 영어 싫어, 요. 글라스가 역시 4성이랑 5성은 비교가 안 되네요. 와우.
근데 얘는 뭔, 얘 스킬, 이게 얘 스킬이 얘 스킬이거든요? 왜냐면 보세요. 이게 얘 진화예요. 이 뱀이. 제가 가지고 지금 터닌 뱀은, 지금 제가 탭하고 있는 뱀은 제 거고요. 그 뒤에 있는 거는 여기 빨간색 불속성 앞에 있는 거 보이시죠? 바로 불속성 앞에 있는 그 초록색. 그게 지금 제가 빌려온 거예요. 아, 제가 해석을 너무 어렵게 했죠? 괜찮습니다. 죄송하고요. 아무튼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폭발 뽕. 우리 비버 타임은 멀티할 때도 가능해요. 이 비버 타임은. 그리고 멀티할 때는 자기 스킬만 혼자 할 수 있어요. 스킬을 자기 것만 스스로 쓸 수 있어요. 무슨 뜻인지 알겠나요? 자, 여러분, 이게 다마고치 같은 거죠, 뭐. 알고 보면 그런 거예요. 다마고치 같은 건데요. 알고 보면, 하다 보면 그런 거라고 알게 될 거예요. 아씨, 내가 이거 왜 했지? 아이씨. Turn skip. 친구의 도움을 안 받고 싶으면 이 turn skip을 누르세요. 조그만 세모가 있어요. 네, 하하, wonderful, fantastic, 파우, 후루, 만세. 아, 여러분, 제 목소리가 좀 잠긴 것 같네요.
보스. 이놈이 보스라고? 보스가 정말 약해 보이네요. 비보텍 스킬 발동. 뽕. 스킬 발동할 수 있어. 아하, 안다, 저, 으따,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아이고. 비보 타임. 비보 타임. 3, 2, 1, 스타트. 216 포인트. 빠라다빠빠빠빠레 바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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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레 핫바레. 오늘은 뽑기를 할 수 있으면 뽑기를 할 건데요. 못하면 그냥 뽑기 안 할 거예요. 여러분들은 뽑기가 기대되겠죠. 뭐. 여러분 뽑기에서 지금은 슈퍼 레어도 좋긴 좋지만 ultra super rare가 더 좋아요. 지금 뽑기에서는. 왜냐면 4성만 나오거든요. 응? 얘 피가 3000이었네? 제 애들 거는, 제 친구들은 더 저기네요. 다 4성짜, 다 저기네요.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목숨이 다 3000이네요. 여러분, 내가 뭘 말하려고 했냐. 내가 참 바보 같다. 이걸 한번 해볼까요? 상금 이거? 멀티 하는 사람 있으려나? 초보자들은, 처음 하는 사람들은 그걸 줘요. 그걸 해줘요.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 멀티 할 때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아이씨. 그거 뭐 있는데? 그렇지, 그건데. 그건 뭐였지? 그 폴리곤 50개를 줘요. 근데 저는 지금 뭔가 좀 상급이어가지고, 상급인가? 중급 좀 돼가지고, 저기 하는 것 같아요. 친구의 퀘스트 이런 거, 이런 퀘스트는 있잖아요. 친구의 도움을 꼭 받아야 돼요. 더 스킵하지 마세요. 이럴 때는 꼭 필요하거든요. 그럼 여러분, 잠깐 순간이동 좀 할게요. 네, 여러분, 얻었습니다. 그것도 폴리곤 20개를 써서. 이게 진짜 어렵네요, 상급은. 그래도 얻었긴 얻었습니다. 어떠신가요? 멋진가요? 이게 스킬이 정말 좋습니다. C 스킬은 그거잖아요. 아무튼 이건 진짜 이게 빨간색은 진짜 스킬이고 C 스킬은 뭔가 가짜 스킬은 아니고 뭔가 능력이라고 해야 될까요? 능력이란 거 말해야 되겠네요. 전체에게 특대 데미지고요. 특대면 엄청난 데미지를 말하는 거죠. 3천간 황속속 공격력 상승. 이 번개 속성 블럭을 그걸 쓰면 공격력이 업된다는 뜻이고요. 황색, 청색 패널을 흡수하여 효과가 상승하네요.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이걸 다음에는 이걸 다 모은 다음에 5성으로 변신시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물론 그 재료 구하는 것도 보여드릴 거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리뷰도 해봤고 퀘스트도 한번 껴봤습니다. 어떠신가요? 재밌으셨나요? 재밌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시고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제가 지금 말했던 재료 구하는 것과 5성 진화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정도면 일주일에 한 번 더 있어야 되니까 금요일 재료거든요. 그런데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럼 여러분 이만 안녕. 아이고, 제가 잘못했네요. 그럼 진짜로 안녕.